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. 우리의 앞날이 좋을지 나쁠지는 자신의 마음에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에게 묻지 마십시오. 다른 사람에게 물으면 당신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. 스스로를 돌이켜 반성해 보십시오. 당신의 마음이 선하고 말이 선하고 행동이 선하다면 당신의 미래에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. 설령 그 결과가 지금 당장 나타나지 않더라도 미래에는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. 지금 왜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요? 나는 선행을 하는데도 여전히 나쁜 일을 겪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전생에 지은 악업이 너무 많아 이 생에서 많이 없애기는 했지만 아직 그 과정에 있으며 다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 업이 다 깨끗이 소멸되고 나면 당신의 선한 과보가 나타날 것이니 결코 조급해하지 마십시오.